오늘 제가 소개할 것은 ThinkPlus의 LoRa device를 연동하기 위한 방안으로 어떠한 포맷을 이용해 데이터를 전송하고 어떠한 과정을 통해 등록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LoRa 프로토콜의 어떠한 특징으로 인해 데이터 포맷의 변화가 필요한가를 설명한 후 여기에서 사용한 Generic LoRa device가 나오게 된 배경과 Generic LoRa device 적용을 위한 데이터 포맷 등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데이터 전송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ThinkPlus에서의 device 연동 방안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일반적인 대부분의 상용 제품들 연동에 해당하는 static modeling입니다. 대부분의 상용 제품들은 제품 모델에 따라 device에서 지원되는 센서의 종류와 수량이 고정됩니다. 이에 따라 ThinkPlus에서는 해당 모델에 맞는 최적의 센서 목록을 제공해주고 사용자는 제품 선택 후 필요한 센서만 선택해서 등록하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센서의 종류와 수량이 불명확한 경우입니다. 일부 제품에 한정되기는 하지만 게이트웨이 기반의 제품들로서 초기화 과정에서 서버와의 통신을 통해 현재 연결되어 있거나 등록이 필요한 device와 센서 정보를 교환하여 실시간으로 등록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device에서 관리되고 있는 센서들을 등록함으로써 device 변경 시 편리한 점이 있지만 초기화 과정에서 서버와의 빈번한 통신이 필요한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LoRa device들은 프로토콜의 특징으로 인해 대부분 지원 가능한 센서 및 제어의 종류와 수량이 고정된 형태를 이룹니다. 이는 ThinkPlus에서 static modeling을 적용하면 되므로 간편하게 등록하여 사용할 수 있고 데이터 전송 포맷도 고정되어 최적화 운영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상용 제품으로서 출시되기 전 개발 단계에서는 센서의 종류 및 수량 등에 대한 변경 가능성이 존재하고 이러한 과정은 static modeling으로 등록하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구성의 변경 시마다 서버에 변경을 요청해야 하는 시간과 인력 소모에 대한 낭비 요소가 많이 발생합니다. ThinkPlus에서는 LoRa device를 개발하고 있는 개발자들에게 보다 쉽게 연결하고 변경할 수 있는 방안을 제공합니다. 첫째, static modeling으로 이용하여 등록 프로토콜 과정을 제거합니다.
ThinkPlus에서는 게이트웨이, device, 센서의 3단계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를 device, 그룹, 센서의 구조를 활용하여 하나의 device에서 다양한 종류의 센서와 다수의 센서가 구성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데이터 전송 포맷을 가변적 구조로 설계하여 device의 센서 구성이 변경되더라도 서버의 도움 없이 즉각적인 적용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이에 대한 설명은 뒤쪽 데이터 포맷에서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ThinkPlus에서 LoRa device 연동 개발을 위해 지원하고 있는 Generic LoRa Device에 대해 설명드립니다. Generic LoRa Device는 LoRa device를 ThingPlus에 쉽게 연동할 수 있도록 모델링되어 있는 device로서 ThingPlus에서 지원하는 모든 센서와 제어가 지원되는 device입니다. 여기에는 최대 60여 종의 센서 및 제어 모델이 추가되어 있고 개발 시 원하는 센서를 자유롭게 추가 또는 삭제가 가능합니다. 또한 Generic LoRa Device는 고정형 device 모델이기는 하지만 하부 device 등록을 통해 동일한 센서 타입을 한 개 이상 등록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개발하고 있는 device에서 다수의 동일 센서를 지원하더라도 별도의 서버 작업 없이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과정은 ThingPlus의 포탈에서 처리가 가능하며 device 구조 변경 시에도 즉각적인 적용이 가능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Generic LoRa Device에서 지원되는 센서 모듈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 61종의 센서 및 제어가 지원되며 센서 타입의 특징에 따라 주기적 전송 또는 이벤트 전송으로 분류되고 센서 값의 특징에 따라 스케일이 지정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시리즈 센서는 일정 주기 간격으로 데이터를 수집하여 전송하는 센서를 말하며 이벤트 센서는 특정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 데이터를 전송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스케일은 전송되는 데이터 포맷을 단순화하기 위해 실수형 데이터를 정수형으로 변환하기 위한 파라미터입니다. 다음은 Generic LoRa Device를 통한 데이터 전송 시 필요한 데이터 포맷에 관한 설명입니다. Generic LoRa Device의 데이터 포맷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데이터 포맷에는 status, time, sensor value가 포함되어 있으며 status와 time은 필수 구성 요소이고 sensor value는 둘 이상 추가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status는 device 전체의 상태에 대한 정보를 나타내며 time은 해당 메시지가 생성된 시간을 나타냅니다.
Sensor value에서는 센서 관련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구조를 갖습니다. 각 필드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Status의 1바이트는 device의 상태를 나타내는 flag 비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low battery와 immediate 두 비트만 사용하고 있으며 추후 기능에 따라 확장될 수 있습니다. Low battery는 device가 배터리로 운영될 경우 배터리 교체 시기를 알려줄 수 있습니다. Device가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거나 상시 전원을 사용할 경우 해당 flag를 0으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Immediate는 전송되는 메시지가 설정된 전송 주기에 따라 생성된 것인지 즉각적인 알람이 필요해 생성된 것인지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 침입 감지의 경우 침입이 감지된 시점에 즉각적으로 전송이 필요하며 이러한 경우 해당 flag를 세팅함으로써 서버에 보다 빨리 처리될 수 있도록 알려줍니다. Time 필드는 UTC를 기준으로 하는 Unix timestamp를 사용합니다. 만약 device에 내장 타이머가 없어 시간 전송이 어려운 경우에는 0으로 설정하여 전송하고 서버에서는 메시지 수신 시간을 센서 수집 시간으로 대체합니다. 다음은 sensor value입니다. Sensor value는 메시지 내에 하나 이상 포함이 가능합니다. 개발하고 있는 LoRa device가 하나 이상의 다중 센서를 지원할 경우 sensor value를 다수 개의 연속해서 구성 가능합니다. Sensor value에는 그림과 같은 sensor type, sequence number, value length, value가 포함됩니다. Sensor type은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총 61종의 센서나 제어 중 해당 센서의 아이디를 나타내고 sequence number는 device에 동일한 센서가 둘 이상 존재할 경우 이를 구분하기 위한 식별자입니다. 센서가 한 개인 경우에는 1로 고정될 것이고 센서가 두 개 이상인 경우에는 해당 센서의 인덱스를 포함하여 전송하면 됩니다. Value length는 센서 값을 구성하는 바이트 수를 나타냅니다. LoRa는 통신 특성상 전송 프레임 길이를 최소화하는 것이 좋아 센서 값의 길이를 고정하지 않고 가변적으로 구성하여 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value는 센서에서 수집된 값을 나타냅니다. Value는 기본적으로 정수형 값을 갖습니다. 하지만 센서 값들은 실수형으로 표현될 수 있으므로 이를 위해 적절한 scale up 또는 scale down을 통해 정수값으로 변환합니다. 서버에서는 이를 다시 원래의 실수형으로 변환하여 사용하게 되며 두 개 이상의 바이트로 구성된 값은 왼쪽을 가장 높은 값으로 구성합니다.
다음은 generic LoRa device를 통해 데이터 전송 시 필요한 데이터 포맷에 관한 설명을 드립니다. Device에 하나의 온도 센서가 지원될 경우 데이터 포맷 구성은 그림과 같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바이트에서 device는 배터리 상태가 정상임을 알 수 있으며 해당 데이터는 주기적으로 전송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간은 UTC timestamp로 확인되며 센서는 온도 타입의 1번 센서이고 값은 2바이트로 구성되어 2560입니다. 센서 테이블에서 온도는 100분의 1 스케일을 가지므로 실제 온도는 25.6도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예는 device에 두 개의 온도 센서가 지원될 경우입니다. 앞서의 데이터 포맷과 유사하지만 sensor value 2가 추가로 붙어 있습니다. 또한 status에 immediate flag가 설정되어 있으므로 어떤 이유에서인지는 모르지만 이벤트성으로 생산된 데이터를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서버에서 무언가 즉각적으로 처리를 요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구성을 통해서 개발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센서 정보의 전송이 가능하며 이를 ThingPlus에서 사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과정을 통해 등록이 가능합니다. 게이트웨이 및 센서 등록은 앞 강의에서 설명하였으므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device 등록을 위해서 게이트웨이 관리 페이지를 이동합니다. 여기서 새로운 게이트웨이 등록 시 Generic LoRa device 선택이 필요한데 해당 모델은 달리웍스의 LoRaWAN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게이트웨이 모델을 선택하였다면 게이트웨이 관련된 정보 입력창이 나올 테고 모든 정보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었다면 device 등록 창이 보일 것입니다. Device 등록 과정에서 주의를 요하는데 이는 앞서 데이터 포맷의 sequence number의 연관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Device 등록에 보면 device 주소 입력이 있습니다. 이 device 주소는 게이트웨이 등록 완료 후 센서의 sequence number로 적용됩니다. 따라서 device 등록 시 개발하고 있는 device에서 지원하고 있는 센서 종류와 센서 종류별 수에 따라 device를 등록해야 하고 필요한 센서를 선택해 주어야 합니다. 앞서 예를 든 온도 두 개가 지원된 device의 경우 게이트웨이 등록 과정에서 device를 두 개 추가하여야 하며 각각의 device 주소를 1과 2로 부여해야 합니다. 이 과정이 완료되고 나면 왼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등록된 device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device에서는 우측에서 보이는 것 같은 데이터 포맷으로 데이터를 전송하면 됩니다.
다음은 이러한 등록 과정과 데이터 전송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ThingPlus와 LoRa device의 연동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창은 실제 동작하고 있는 LoRa device의 로그 화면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10초 간격으로 메시지를 전송하고 있으며 총 3개의 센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보면 첫 번째 바이트는 device의 status를 나타내는 바이트로서 00이면 현재 low battery가 아니고 주기적인 전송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필드인 time 필드는 모두 00으로 채워져 있어 이 device에는 RTC가 존재하지 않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필드인 sensor value 필드를 보면 하나, 둘, 셋으로 구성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센서 value는 타입이 01로서 온도 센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센서의 sequence number는 1번, 그리고 데이터의 길이는 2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센서는 센서 타입이 1번, 역시 동일한 앞과 동일한 온도 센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sequence number가 2번으로서 여기에는 1번 센서와 2번 센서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센서는 센서 타입이 02로서 습도 센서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습도 센서는 처음 나왔으므로 sequence number가 1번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device에서 온도 센서 sequence number 1번, 2번이 존재하고 습도 센서 sequence number 1번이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이 device는 LoRiA 서버에 등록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등록된 device의 device EUI와 Application ID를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ThingPlus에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게이트웨이 관리에 가서 새로운 게이트웨이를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ThingPlus에서는 LoRa device 하나를 하나의 게이트웨이로 모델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게이트웨이를 추가하면 여기에서 달리웍스의 LoRaWAN device를 선택합니다. 이 LoRaWAN device는 범용적인 generic LoRa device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앞서 기억해둔 device EUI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Device EUI 정상적으로 입력되면 나머지 창이 나오게 되고 여기에 Application ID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각자 원하시는 데 주시면 되고 전송 주기는 60분으로 기본으로 되어 있는데 자신이 원하는 전송 주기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 전송 주기는 실제 전송 주기라기보다는 이 시간 내에 데이터가 오지 않았을 때 에러를 보여주기 위한 체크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device 모델은 full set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full set은 ThingForS에서 지원하는 모든 센서와 제어가 포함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선택해 주게 되면 아래 보시는 것과 같이 모든 센서 종류가 다 추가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device 주소입니다. 앞서 설명해서 드린 바와 같이 device 주소는 패킷에서 sequence number로 적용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sequence number 1번과 2번이 필요하므로 먼저 1번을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device 이름은 그룹 1으로 정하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device에 sequence number 1번을 갖고 있는 센서는 온도와 습도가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습도 하나, 온도 하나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온도는 sequence number 2번이 존재하므로 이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device를 추가를 하고 앞과 동일하게 모델을 지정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device 주소가 2번을 할당하면 sequence number 2번을 갖는 센서 그룹이 생성이 됩니다. Sequence number를 갖는 센서는 온도만 있으므로 여기서는 온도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선택이 끝났으면 등록을 진행하겠습니다. 성공적으로 등록이 진행되었다고 나옵니다. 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이트웨이 관리에서 보시면 우리가 등록한 게이트웨이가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를 보면 device EUI가 정상적으로 기입되어 있고 나머지 센서를 보시면 humidity 1번, 온도 1번, 온도 2번이 등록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대시보드에서 데이터가 어떻게 올라오는지 확인하겠습니다. 대시보드에서 데이터를 확인하기 위한 위젯을 추가하겠습니다.
지금 3개의 온도 센서가, 3개의 센서가 있기 때문에 센서 위젯 3개를 추가하겠습니다. 첫 번째 탭에는 sequence number 1을 갖는 온도 센서를 선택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위젯은 태그 2를 sequence number 2를 갖는 온도 센서를 선택하겠습니다. 역시 정상적으로 올라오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나머지 습도 센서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세 개의 센서 모두 정상적으로 올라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그래프를 보고 싶으면 라인 차트를 선택하셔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데이터는 계속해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일한 데이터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연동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